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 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목마르다고. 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 각오해라의 손에. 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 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목마르다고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유능한 팀을